자세를 낮추고 탐색전을 하고 있죠. 다시 악수를 하고 잘해보자. 이렇게 두 선수가 다짐을 하죠.
C매트 고등부 자유형 팔십육 킬로그램 결승 경기 홍코너 충북체고 김주현, 청코너 광주체고 배지성 출전.
패시브 주의를 받고 있는 것이죠. 공격을 하라고 지금 주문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레슬링 경기할 때 패시브는 주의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패시브를 주죠.
예.
다만 중등부는 주의가 없습니다. 바로 패시브가 들어가죠.
아, 아, 예, 예.
시간이 짧지 않습니까? 고등부, 대학부, 일반부는 삼 분 이 회전이고 중등부는 이 분 이 회전이기 때문에 주의를 주고 다음에 패시브를 줄 시간이 없습니다.
보통 일 회전이 탐색전 비슷하게 흘러가는 거 보니까 일 회전에 패시브가 많이 나오겠구만요.
아니, 한 번 그레코 로만형은 이래저래 한 번밖에 줄 수가 없어요.
음, 예. 아, 그렇습니까?
자유형은 두 번 줄 수가 있죠.
아, 아, 제한이 있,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유형은 점수 딸 공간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온몸을 다 사용하는데 그레코 로만형은 상체만 쓰기 때문에 한 번밖에 안 주죠.
예. 아,
패시브를 받았죠. 인천환경공단 김철송 선수가 패시브를 받아서 지금 구 초만 더 지나면 일 점을 실점하죠.
예, 예.
저 안에 점수를 따버리면 없어진다 그랬죠.
예, 예.
제삼 회 헤럴드경제 코리아 헤럴드배 전국 레슬링대회, 오늘도 역시 올차 경기지만 우리 선수들 멋진 경기를 많이 펼쳐서 금메달의 주인공이 하나씩 하나씩 가려지고 있죠.
손가락을 저렇게 끼죠.
예.
저것은 반칙이거든요.
어,
손가락을 끼면 공격을 못하겠죠. 손가락을 잡아도 공격을 못하겠죠.
예.
그래서 이것은 반칙으로 어, 인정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끼고 있으면 못 잡지 않습니까?
음. 예.
그때는 심판이 주의를 준다든지 못 잡고 해야 돼요.
음.
그리고 경고가 들어가서 또 잡으면 먼저 잡는 사람이 점수를 뺏깁니다.
예.
벌점을 맞게 되어 있죠. 저것도 버릇입니다. 어릴 때 못 잡게 해서 가르쳐 주면 절대 안 잡습니다, 선수가.
예.
그런데 어릴 때 저걸 잡아도 그냥 묵인하고 가니까 평생 동안 끝날 때까지 손가락 잡는 것을 하죠.
예.
그래서 세 살 버릇이 여덟까지 간다. 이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자, 두 선수가 패시브는 일 점이죠.
예.
이 회전 가면 달라집니다.
예. 확실히 일 회전에는 점수가 많이 안 나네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이요, 훌륭하게 잡으려면 일 회전에 저렇게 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서로가 서로를 조심하다 보니까 일 회전은 그냥 마사지만 하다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회전의 승부를 보니까 체력도 저하되고 기술도 저하되고 정신력도 저하되는 겁니다.
예. 결승이라 더 신중해서 그런 건 아닙니까?
아닙니다. 에스씨도 그래요.
<laughs> 아.
에스씨도 그렇기 때문에 저것을 빨리 하루빨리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예.
우리 대한레슬링 협회에서도 이 대한민국 레슬링을 위해서 어, 우리만 맞게 할 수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저 룰도 우리가 빨리 우리께 맞게 수정해서 어, 경기를 해야만 대한민국 레슬링이 발전하는 겁니다.
예.
아직까지는 김철송 선수가 공격을 안 하죠.
예.
혹시라도 패시브 하나 더 주면 이기니까.
<laughs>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일 대 일일 때 후치점으로 이기니까 패시브 점수든 무슨 점수든.
예. 레슬링도 공격이 참 방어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위원장님, 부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레슬링은요, 공격입니다.
예. 예.
레슬링뿐만 아니고 모든 스포츠가 공격이죠.
예, 예,
공격이 없으면 절대 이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농구도 공격, 배구도 공격해야 이기죠.
예.
방어만 하다 보면 어, 절대로 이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패보다 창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내가 음식을 다 먹어봤어요. 다 맛있었어요.
예, 예.
똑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딴 데하고 달리. 딴 데와 다르지 않고 똑같은 게 무슨 음식인가 압니까?
예. 무슨, 뭐, 어, 뭡니까?
술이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술 맛은 똑같아요. 그런데 안주가 좋으니까 술이 많이 마시게 되죠.
예. 예, 예, 저희 지역 저 식당에 가셔서 음식도 음식이고 술도 많이 팔아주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많이 먹었죠.
<laughs> 예, 예,
내가 이번 시합에서 아마 시합 중에서 가장 어, 내가 술을 안 마시거든요. 그런데 이번 시합에서는 마음껏 마셔봤습니다.
예,
안주도 좋고 또 우리가 노벨, 노벨 문학상도 어, 차지한 어머니 똑같은 장에서 정말 그런 마음으로 내가 편하게 술도 마셔봤습니다.
A매트 중등부 자유형 육십 킬로그램 결승 경기 홍코너 송정중 박보근, 청코너 봉은중 이시후 출전.
예,
자, 또다시 불 액션이죠. 그렇습니다. 패시브가 다시 선언되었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B매트에서 진행 예정이었던 중등부 자유형 육십오 킬로그램 결승 경기는 A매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삼십 초 노래 적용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B매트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던 중등부 자유형 육십오 킬로그램 결승 경기는 A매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맞붙었죠. 내일 되면 우리가 모든 경기가 끝이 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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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정말 또 내일 되면 아쉬움을 또 느끼면서 우리가 또 고향으로 집으로 다 돌아가거든요.
예.
아, 정말로 멋진 제가 일주일을 보내고
A매트 출전 대기 선수 중등부 자유형 육십오
아유,
고향으로 돌아가서
킬로그램 결승 경기
감사합니다.
기억에 한참 남, 남아주는 그런 추억을 남겼습니다.
홍코너 평창중 이윤범, 청코너 경체중 진현우 출전 대기.
예,
자, 지금은 인천 환경공단의 김철송 선수가 이 대 영으로 뒤지지만 삼성생명의 전진수 선수가 패시브를 받았죠.
예, 예,
마찬가지로 삼십 초가 지나면은 일 점을 실점하죠. 그래도 이 대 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인천환경공단의 김철송 선수는 무조건 따야, 점수 따야만 이길 수가 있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야겠네요. 예, 예.
두 선수가 지금 아쉬운 거는요, 오 분 이십 초 동안 기술 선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음, 네.
레슬링에 자꾸 넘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단 한 번도 두 선수가 못하고 이 대 일로 앞서가고 있는 마음이, 내가 보는 마음이 아파요.
예, 예. 예. 그, 그, 두, 두 명, 두 선수가 실력이 이렇게 엇비슷해서 그런 건 아닙니까, 혹시?
네. 엇비슷해서도 그럴 수 있지만은 공격을 안 해서 이긴다는 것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한 번도 못 넘기지 않습니까?
예, 지금 패시브로만 점수가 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예.
저 때는요, 두 선수 다 막 벌점을 포션을 줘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번만 더 들이보면 해당시킨다 하면 벌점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룰에 그걸 정해져가 있어요.
예. 예.
한 번도 공격이 없었지 않습니까? 상대 마사지만 하다가 내려가는 거죠.
네. <laughs> 네.
그죠? 끝났지 않습니까? 이 대 일. 뭐로 이긴 겁니까? 패시브로 이겼지 않습니까?
예.
씨네트 블루코너에서 요청한 챌린지 판정입니다.
삼성생명의 전진수 선수가 패시브로 이 대 일로.
레드 투, 블루 투, 챌린지 승.